네, 안녕하세요. 무성문 아샤프입니다. 자, 헬기 남자라면 뭐죠? 헬기 케이 일이칠 끝내주는 영상 많이 봤을 거예요. 고객님 사, 어, 멋진 리뷰는 사장님도 출시합니다. 예, 브레이크 댄싱, 예, 예, windmill, 예, 약간 비보이 춤을 춰드리겠습니다. 네. 자, 요거 나갈 때 여러분들 어, 안에 배터리를 여섯 개나 들어가죠. 여섯 개. 밑에 보면 여섯 개 들어가요. 여섯 개 들어가고요. 여섯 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배터리 꽂은 상태에서, 배터리 꽂은 상태에서, 꽂은 상태에서 얘를 올리면, 자, 그리고 올렸다가 내리면 얘가 어, 여러분들 시동 걸 때 얘가 날아갈 수 있으니까 제가 이거를 아까도 했지만 동영상 잠깐 찍을게요. 이렇게 놔두고요. 얘가 중간에 하다 좀 약간 떨 수 있어요. 떨 수 있어요. 떠는 이유는 뭐죠? 떠는 이유는 얘가 어, 자이로 때문에 떨어, 떨어, 자이로 때문에 떱니다. 자, 바깥으로 벌리면 스타트, 스타트, 스타트. 그러면 이렇게 내리면 그냥 어, 나는 내 원하는 대로 날겠다. 그렇지만 어, 자이로 자동 수직 이착륙, 크, 수직 이착륙, 띠용. 오, 막 올라가죠. 자, 수직 착륙 누르면 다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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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가 있죠. 여기 바깥쪽 떱니다. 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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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서, 예, 떠는 이유는 순간 떠는 거는 여러분들 하늘에 뜰 때도 약간 좌우로 움직이면서 약간 드리프트, 왼쪽 드리프트, 오른쪽 드리프트 하면서 뜨고요. 내릴 때도 내리면서 이렇게 한, 한쪽 흐를까봐 얘가 자이로가 맨 마지막에 삭삭 이렇게 빨리 움직여주는 프로그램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정말 똑똑하고 정말 좋고 정말 거의 뭐, 예, 끝내주는 헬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 일이칠 회원님, 음, 뭐 한 번 사고 난 다음에 끝나신 분도 있지만, 어, 계속적으로 이제 주기적으로 사셔가지고 부품도 따로 주문하는 분도 계세요. 이렇게 보시면 부품도 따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헬기에 대한 제품, 자, 수고된 제품 영상 찍었고요. 자, 그 다음에 제품에 대해서 공장에서 테스트하고, 테스트하고 원하시면 테스트하지만 원하지 않으면 그냥 수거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원하는 테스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에 대한 내용으로는, 자, 이게 바깥으로 벌리면 내가 원하는 대로 상승. 그 다음에 버튼 두 개 중에서 바깥쪽 버튼, 이 버튼 누르면 어, 수직 이착, 수직 창, 이륙, 수직 착륙까지 됩니다. 오케이. 끝내주는 헬기 케이 일이칠 더블유엘투에이지 총판 알씨랍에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 일이칠 많이 검사하세요. 감사합니다. 풀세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바로 출고하겠습니다. 출고. 오케이. 다음은 큰 헬기 갑니다. 큰 헬기도 갑니다. 지금. 오케이. 자, 짠.